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 가을에 관련된 글귀들을 연습해 보았는데요. 자, 그 연습한 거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예쁜 압화, 여러분들 이제 나눠드린 거에 보시면 이렇게 예쁜 꽃을 이렇게 눌러놓은 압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목공풀과 엽서와 그 다음에 액자가 있어요. 우선 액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전에 비닐을 벗겨주시고요. 비닐을 벗기면 이 안쪽 이게 아크릴이거든요. 이 투명한 유리처럼 보이는 이것이 아크릴인데, 자, 아크릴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이 한 겹 쌓여 있습니다. 자, 이 보호 필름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뜯어서 안쪽까지 이렇게 해서 하시면 아주 깨끗해졌죠. 그 다음에 뒷판을 열어서 뒤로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고정된 요 쇠를 열어서 뒷판을 빼주시고, 그 안에도 보시면 보호 필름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이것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따가 여기 엽서를 끼워야 되니까 이 뒤에 이 쇠, 고정 쇠를 아직 닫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자, 깔끔해졌죠? 한쪽에 보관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엽서에 이 꽃을 붙이고 글씨를 써서 저기 액자에 넣을 건데요. 자, 우선 이 앞판은 가위로 오려서 제거해 주시고, 자, 이것도 꽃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이 한 겹 씌워져 있습니다. 보시면 안쪽에 설명서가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꽃을 잘 분리시켜서 비닐과 분리시켜서 놓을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압화가 잘못 잡으면 부서지기가 쉬워서 살살 다뤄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꽃을 일단 비닐과 분리시켜 놓겠습니다. 오, 정전기가 일어나고 있어요. 작은 꽃은 잘 안 되고 있네요. 자, 요 큰 꽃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꽃을 배치를 어느 정도 해놓은 상태에서 글귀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초록이랑 꽃이랑 함께 이렇게 가로 배치를 할 것인지 세로 배치를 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쓸 글귀에 어느 배치가 어울리는지 먼저 생각을 해주시고요. 꽃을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는데, 오, 자, 정전기 때문에 자꾸 도로 붙습니다. 꽃이. 이렇게 손으로 배치를 좀 해주시고, 이 꽃은 여러분들 목공풀을 이용해서 종이에 붙일 건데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도 좋고, 일단 문양을 대충 배치를 해놓고 글씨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눠드린 꽃이 전부 다 모양이 다 달라서 이제 다 다른 작품이 나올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선생님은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꽃밭 같은 느낌이죠? 한쪽으로 이렇게 꽃을, 작은 꽃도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도 나눠드린 꽃을 배치를 이렇게 한번 잡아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글씨를 이렇게 위쪽에다가 써서 세로형으로 배치를 잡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좀 어수선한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별로 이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빼고 여러분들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런 배치. 자, 일단 이렇게 배치를 하고 글씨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꽃이 피는 작은 흙길이라는 글귀를 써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에 꽃이 피는 작은 흙길. 여러분들도 이렇게 배치를 한 이후에 어떤 글귀가 어울릴까 생각해 보시고 종이에다 한번 연습한 다음에 여기다가 옮겨서 이렇게 글씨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배치한다고 가정을 하고, 자, 엽서는 우리 일반 종이랑 조금 느낌이 다르죠? 오돌도돌 해가지고 약간 붓펜을 조금 더 촉촉하게, 잉크를 좀 넉넉하게 내려서 촉촉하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연습했을 때 선생님은 이거를 두 줄로 구성을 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종이가 세로 배치인데다가 세로 배치이기 때문에 가로로 다 들어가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세로 배치로 다시 그거에 맞게끔 다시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작은까지 쓰고, 자, 흙길은 여기 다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글씨를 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꽃을 붙여볼 건데요. 꽃은 여러분들 목공풀을 이용해서, 자, 목공풀을 선생님은 여기다가 좀 종이, 못 쓰는 종이에 조금 짜 놓은 다음에 집이나 혹시 이 이쑤시개를 이용하면 조금 수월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자, 목공풀을 꽃잎 하나를 먼저 해볼까요? 이렇게 살짝 놓고 꽃잎을 잡을 때 이게 부서질 수가 있어서 살짝 잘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좀 기다리시면 되고요. 다음에 자, 풀을 이용해서 또 여기다가 놓고 엽서에 펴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원하는 곳에 또 잘 배치해서 이 꽃이 밖에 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목공풀은 다음에 또 사용을 해야 되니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아이고. 이번에는 좀 가늘어서 이건 좀 붙이기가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부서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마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왼쪽에도 이제 군데군데 이렇게 가늘지만 이렇게 한 번씩 해서 붙여주겠습니다. 목공풀은 나중에 바르고 나서 말랐을 때 투명해지죠? 그래서 아이고야. 그다음에 자, 이 꽃을 또 여기다가 잘 배치해서 붙여주시고, 자, 이번에 노란 꽃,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목공풀로 하나하나 아이고 배치를 해주고, 자, 이제 선생님 마무리 단계입니다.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남은 거는 잘 보관해 두셨다가 그냥 뭐 엽서나 또 다른 거에 활용을 해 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비닐을 잘 덮어서 보관을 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글씨는 완성이 됐고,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좀 깔끔하게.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아까 옆에 두었던 액자를 들어서 이게 이제 가로 배치인지 세로 배치인지 잘 보시고 이렇게 해서 위아래 바뀌지 않도록 이렇게 잘 덮어서 다시 이 고정 핀으로 이렇게 접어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너무너무 예쁜 압화 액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압화를 이용해서 잘 배치를 해서 예쁜 작품 완성해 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가을 글귀를 이용한 압화 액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